그러니까 장애인의 경우에는 그 복지와 그런 교육이 좀 상호 보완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관련 부처들의 어떤 협력을 기반으로 해서 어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어떤 운영기관의 재정 지원이라든가 또는 운영 관리에 대한 그런 일원화가 좀 필요하고요. 또 다양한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른 그런 맞춤형 교육을 위해서 모든 그런 장애 유형을 포괄할 수 있는 그런 평생교육 운영기관의 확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과정이 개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성인 중증 발달장애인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런 돌봄 서비스와 교육 서비스를 병행해서 제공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것을 이제 평생교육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용인 개개인의 그런 장애 특성을 고려한 어떤 적절한 돌봄이나 교육에 대한 접근이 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돌봄을 통해서도 어, 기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좀 융통성 있고 다양성을 갖춘 그런 교육 커리큘럼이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그 장애인 평생교육은 좀 기본적인 권리로서 그 사회가 장애인의 평생학습권을 좀 보장해야 하는 어떤 책무라는 생각을 갖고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장애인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기존의 좀 심리적인 장벽이라든가 또 물리적 장벽을 좀 허물고 또 다양한 의사소통 방법을 지원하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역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 장애인 분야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취약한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중증의 발달 장애인들이 지역에서 좀 함께 울고 웃으면서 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지역 주민들이 좀 열린 마음과 깨어있는 시민의식으로 우리 발달장애인들과 그 가족을 좀 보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센터를 이용하는 우리 발달장애인이나 부모님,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웃는 모습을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발달장애인분들이 이제 점차 센터를 이용하면서 그렇게 좀 안정을 찾아가고, 뭐 예를 들면 늦잠을 자는 자녀분이 센터에 가겠다고 일찍 일어나는 모습을 보인다던가, 또 집에 가서 편안하게 잘 지내는 모습들을 부모님을 통해서 이렇게 피드백을 전달받을 때 저희 센터가 추구하는 그런 모두가 좀 행복한 삶터로서 우리 센터가 자리매김을 해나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요. 무엇보다 가장 장애인 평생교육에서 중요한 부분은 우리 장애인들을 바로 옆에서 돌보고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 담당 교사 선생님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최대한 좀 소진되지 않고 뭔가 본인의 역량을 키우면서 우리 센터를 이용하는 모두가 이렇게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좀 긍정적인 선순환이 일어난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은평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강경무 팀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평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에서 특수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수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 이용인들이 집이나 가정 외에 경험할 수 있는 세상이 사실 우리 센터 같은 기관을 통해서 마주하는 공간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비장애인들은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하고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이용인들에게는 생각해 보지 못했던 큰 도전이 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저희 직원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계획하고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용인 특성에 따라서 물리적인 접근이 아주 어려운 공간도 있고 때로 장애에 대한 편견이나 이해관계로 이용인들이 홀대받고 거부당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서 이런 부분이 가장 큰 어려움인 것 같고요. 근데 또 반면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이용인들이 새로운 경험이나 도전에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제 앞선 활동이랑 같은 활동 또는 이제 비슷한 활동을 진행할 때 아무래도 그 전에 활동을 했었을 때보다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능숙한 모습을 보일 때 아무래도 좀 보람을 느껴요. 활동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용인분들의 컨디션이 조금 한 번씩 난조를 보일 때가 계세요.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이제 활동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또 다른 이용인분들도 영향을 받으실 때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때가 좀 어려워요. 저희 발달장애인 분들도 이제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영역에서 평생학습을 누릴 이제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에 대한 이제 인식 개선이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평생학습 기관이나 이제 유관기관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장애인 평생학습에 대해 홍보를 하고 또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어려웠던 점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밖에서 활동을 할 때 편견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홀대당하고 조금 저희를 거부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거랑 같은 맥락으로 우리 이용인들이 활동에 대해 결과만을 생각하고 어차피 못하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세요. 그런데 무언가를 배우고 성취하는 학습이 아니더라도 삶을 더 풍성하게 영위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드는 학습에 대해서 사회가 함께 생각하고 도와주는 분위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발달장애인에게는 이러한 학습의 기회가 무척 제한적임을 알고 같이 따뜻한 시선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리고 싶습니다.